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마그마번 얻었습니다. 레어짜리 카드인데 이때까지 최근 들어서 에스알 카드가 별로 없어요. 에스알 카드가 좀 많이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 왜 이러니? 좋습니다. 자, 오늘도 십 연속 뽑기입니다. 좋은 카드 나오길 기대해 보면서 첫 번째 봉지부터 까보도록 하죠. 오, 깔끔. 좋습니다. 첫 번째 카드 메루미 중복입니다. 잠시만요. 자, 선명하게 하고 두 번째 카드 코일. 이 친구는 처음 보는 그림인 것 같네요. 중복은 아니지만 common 카드입니다. 세 번째 파이숭이 중복입니다. 네 번째 메룸벨트 중복입니다. 마지막 카드, 우와 우와 대박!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지엑스 카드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자, 자, 글, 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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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글씨 좀 선명하게. 오, 알알 카드입니다. 알알. 알알이면 여기서 보면 더블 레어. 야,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와, 대박 멋있어요. 이야, 진짜 멋있다. 네크로즈마 발, 뭐야, 체력은 백구십이고요. 발톱 베어 가르기가 육십, 메테오 템페스트 이백이십. 야, 대박이네요. 대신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세 개 trash해야 쓸 수 있는 기술이군요. 밑에 지엑스 기술도 있습니다. 이클립스 선, 이클립스 선 지엑스. 위력은 이백오십이네요. 이 기술은 자신의 남은 prize 장수가 상대보다 많을 때만 사용할 수 있다. 어, 그렇군요. 어쨌든 알알 카드 나왔습니다. 사십사 번 카드. 야, 네크로즈마 나왔습니다. 대박 나왔네요. 드디어. 드디어 대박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봉지입니다. 두 번째 봉지에서도 좋은 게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카드입니다. 친구 수첩. 뭐냐 이건? 자신의 trash에 있는 서포트를 두 장 상대에게 보여주고 덱으로 되돌리고 섞는다. 일단 common 카드 오십칠 번짜리 카드입니다. 자, 두 번째 카드 파이숭이 중복입니다. 세 번째 카드 닥트리오 중복입니다. 네 번째 카드 돈크로우 중복입니다. 마지막 카드 짠! 커트로토무. 이, 이 친구도 중복이죠. 제가 지금 커트로토무, 히트로토무, 그리고 스핀로토무 이렇게 세 가지 로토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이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를 얻어서 대박이네요. 자, 다음에도 더 좋은 카드 뽑아보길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